프리미엄 스마트러닝 윌라.
안녕하세요. 임춘성입니다. 류시화의 시 중에서 많이 알려진 것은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입니다. 참 기가 막힌 문장이죠. 비교적 덜 알려진 이 시의 도입부는 이렇습니다. 물속에는 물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는 그 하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길에는 길만 있지 않습니다. 자율주행차가 이동하고 여행하는 길에는 길만 있지 않습니다. 일단 길에는 다른 자동차가 있습니다. 자율주행차이건 아니건 달리는 자동차들은 서로 조심해야 합니다. 서로를 인식하고 서로 신호를 보내며 적절하게 협조해야 합니다. 다른 차와의 상호작용이 적절하지 않으면 기분도 나빠지고 심지어 치명적인 사고가 납니다. 자율주행차가 다른 자동차와 상호작용하는 기술이 브이투브이, Vehicle to Vehicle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는 차량끼리 신호를 주고받습니다. 차량 간 메시지를 전송하고 진행 방향에서의 위험 요소를 탐지합니다. 전방의 갑작스런 저속, 정지, 사고와 같은 차의 움직임을 사전에 파악할 수 있어 후방 추돌, 차선 이탈, 교차로 충돌 사고 등을 대폭 감소시키려 하는 기술이죠. 브이투아이, Vehicle to Infrastructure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자동차 대신 도로에 설치된 각종 시설과의 통신입니다. 무인자동차가 노변의 기지국이나 교통시설물과 통신하면서 교통정보, 도로나 노변 상태를 습득하게 하는 것이죠. 꼭 자율주행차가 아니더라도 가능한 쉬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일 인접한 교통신호등과 자동적으로 통신하여 신호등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받는다면 녹색 신호등의 남은 시간이나 빨간색 대기 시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운전자가 차량의 출발과 정지 상황에 미리 대응할 수 있어 교통 흐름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을 겁니다. 신호 언제 바뀌나 하며 노심초사하는 마음도 완화되겠지요. 브이투브이와 브이투아이를 합쳐서 브이투엑스라 하기도 합니다. V와 I를 아울러서 X라 한 것이죠. 그런데 뭔가 허전하지 않으세요? 이 X 중에 진짜로 제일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사람, 보행자입니다.
브이투피, Vehicle to Person 이죠. 자동차의 보행자의 상호작용을 다루는 통신의 제반 기술을 뜻합니다. 물론 사람 자체와 통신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행자의 스마트폰과 연결합니다. 보행자의 위치와 방향, 심지어 건강 상태와 운동 능력을 수신해서 대응을 하고 필요시 보행자에게 경보를 보내서 사고를 예방하려 하는 것이죠. 간혹 뉴스에서 접합니다. 미국에서 시험 운행 중인 자율주행차가 사고를 냈다고, 심지어 사람이 죽었다고요. 그래서 생각합니다. 아, 아직 멀었구나. 혹시 그리 생각하세요? 자율주행차는 아직 먼 얘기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닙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지금 사고나 내는 자율주행차는 단지 자율주행차 한 대가 쓸쓸히 다니는 상황일 뿐입니다. 만일 옆차도 자율주행차, 시설물도 자율주행 시스템, 보행자도 자율주행 연동 스마트폰이라면 어떨까요? 그렇게 쉽게 사고가 날까요? 자율주행차의 시대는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일정 부분 사람이 간섭하는 준자율주행차는 금방일 거고요. 아무튼 사람이 운전하지 않는 차, 사람이 운전하는 차, 사람이 약간만 운전하는 차, 그리고 보행자와 심지어 자율자전거, 자전거 타는 사람들, 이 모두가 뒤죽박죽인 길거리의 모습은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율주행차에는 자율주행차만 있지 않습니다. 이제 시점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차 밖의 풍경, 다른 자동차와 보행자를 보던 시선을 거두고 차 안쪽으로 눈길을 옮겨보세요. 우리가 머무르는 자동차의 실내 공간입니다. 완전한 자율주행차에는 가속 페달도 브레이크 페달도 없습니다. 운전대도 없습니다. 그냥 컴퓨터 화면 몇 개가 있겠죠. 푹신한 의자나 침대가 있을 법합니다. 우리 탑승객의 관심은 실내 디자인과 실내 공간 활용에 모일 것입니다. 자율주행차에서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기술 분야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차 안에서 즐기는 인포메이션과 엔터테인먼트, 즉 정보와 오락의 결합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일생의 시간 중 삼분의 일이 침대에서 자고 평균 육 년 정도를 자동차에서 있는다 합니다. 침대에서 잘 때야 그저 자기만 하지만 자동차에서는요. 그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쓰고 어떻게 효과적으로 즐길 수 있느냐는 몹시 중요한 문제입니다. 구글은 안드로이드 오토를, 애플은 카플레이를 내놓았습니다. 음성으로 명령하고 스마트폰의 컨텐츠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업체들도 열심히입니다. 볼보는 차 안에 대형 스크린이 펼쳐지게 합니다. 콘텐츠의 재생 시간에 맞게 운행 경로도 설정해주죠. 포드는 차 안에서 집안의 모든 전자제품을 컨트롤할 수 있는 connected car를 시연했고, 비엠더블유는 증강현실 유리를 전면에 부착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벤틀리는 자율주행차 안에 홀로그램 집사까지 등장시켰다 하네요. 자율주행차의 인포테인먼트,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율주행차에서는 운전석이 뒤로 돌아갑니다. 딱히 운전석이라 할 것도 없지만요. 기차에서 마주보는 자리처럼 차 안에서 같이 밥도 먹고 회의도 합니다. 미래 유망 비즈니스가 자율주행차 아침 식사 서비스, 자율주행차 네일과 메이크업 서비스라 하네요. 조금 더 공간을 넓혀볼까요? 자동차는 개인 승용차만이 아니지요. 자율로 주행하면서 화려하고 강렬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제공되는 대형 버스를 연상해보세요. 훨씬 더 스케일이 큰 서비스가 가능해집니다. 사교의 장이 되고 파티도 열겠네요. 한편 자율주행차가 공유 서비스 될 것이라는 주장이 많습니다. 운전의 해방이 되면 소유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것이죠. 미국의 최초 자동차 광고에 등장한 문구는 자동차를 이용하면 말을 관리하는 데 드는 비용과 관심, 걱정이 사라진다 였습니다. 이제는 자동차를 관리하는 데 드는 비용과 관심, 걱정이 문제입니다. 이들이 사라진다면 애착도 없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굳이 소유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인지 택시 공유 비즈니스의 총화 우버의 최종 목표도 자율주행차 운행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세월이 꽤 지난 가요 제목이죠. 적당한 나이 이상이면 저절로 노래가 읊조려질 것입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자동차는 배인가요? 아니면 항구인가요? 일초의 망설임 없이 배라 하겠죠. 그렇게 보아왔고 그렇게 이용하였으니까요. 하지만 일 분만 망설여 보세요. 자율주행차가 펼치는 자동차의 미래의 모습은 배가 아닙니다. 항구입니다. 모든 것이 모이고 많은 것이 오고 가는 항구입니다. 요새 말로는 플랫폼이지요. 정보와 콘텐츠가 모이고 외부의 사물과 상대하며 상호작용합니다. 사람들이 오가며 먹고 마시며 즐깁니다. 공유와 서비스의 천국이 됩니다. 자율주행차는 차원이 다른 휴식의 공간이며 여행의 도구입니다. 물속에는 물만 있지 않고 하늘에는 하늘만 있지 않듯이 길에는 길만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자율주행차에는 자율주행차만 있지도 않다고 했습니다. 자율주행차의 다른 이름은 무인자동차입니다. 강렬한 이름이지요. 그런데 이 무인자동차에는 자동차만 있지 않습니다. 사람이 있지요. 세상의 오묘한 이치가 그렇습니다. 정작 붕어빵에는 붕어 없고 곰탕에는 곰이 없는데 무인자동차는 무인이 아닙니다. 이동하고 여행하며 휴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만끽하는 사람들로 그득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임춘성이었습니다.
윌라.